임인년 범띠 해를 맞아 조계종 16교구 본사 의성 고운사 우화루의 호랑이 벽화가 조명받고 있습니다. 그림 속 호랑이 눈이 어딜 가도 따라온다고 할 만큼 생생한 모습이 불자들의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대구 BBS 김종렬 기자입니다.
조계종 제16교구 본사 경북 의성 고운사. 통일신라시대 대학자 최치원 선생이 고운사 중건 당시 여지 여사 두 스님과 함께 건립한 가운루와 우화루는 천년의 세월을 품고 있습니다. 구름을 타고 앉은 누각인 가운루를 지나면 하늘에서 꽃비가 내렸다는 법화경의 가르침을 빌려 이름이 붙여졌다는 우화루입니다. 지금은 찻집으로 쓰이는 우화루 벽면에는 호랑이가 뛰쳐나올 것 같은 형상의 그림이 있습니다.
근데 이 호랑이 벽화가 조선 중기에 이제 그려졌다고 그렇게 기록돼 내려옵니다. 그 호랑이는 굉장히 두려운 무서운 모습으로 돼 있고, 그 따라다니면서 살핀다는 뜻은 자신을 잘 살펴서 선하게 살아라는 뜻인 것 같아요.
산등성이에 숨어있다 앞발과 얼굴을 내미는 무서운 모습의 호랑이 벽화와 함께 또 한 마리의 호랑이가 우화루 누각의 용마루 기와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 호랑이는 굉장히 해학적이고 편안한 모습으로 있어요. 그래서 자신을 잘 살피는 그런 삶이 되면 고요하고 평화로움이 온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두 마리의 호랑이는 서방정토의 상징인 고운사 극락전에 다다르기 전에 신심을 일깨우라는 심오한 가르침을 줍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속에서 대선과 지방선거가 동시에 치러지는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갈등과 대립이 격화되는 어려운 시기입니다. 호랑이처럼 냉철하게 보고 소처럼 신중하게 행동하는 호시 우행의 자세와 자리 이타의 정신이 필요해 보입니다.
늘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잘 알아차려서 그 마음이 남을 이익되게 하는 선한 마음이 일어나면 진행하고, 남을 고통스럽게 하는 마음이라고 하면 멈추는, 그걸 알아차리는 게 수행인 것 같아요.
고운사는 원본 호랑이 벽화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관람할 수 있도록 액자 형태로 만들어 전시할 새로운 장소를 찾고 있습니다. 임인년 범띠해를 맞아 고운사에는 호랑이의 기상을 받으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운사에서 BBS 뉴스 김종열입니다.